전투 발발. 박진영 vs 김용빈, 트로트 전쟁 선언? 김용빈, 박진영과 계약 확정, JYP 트로트 진출의 충격적 이유. 우승 여부 상관없다. 최근 엔터테인먼트 업계에 충격파가 던져졌다. 이른 아침 눈부신 헤드라인과 함께 발표된 박진영과 김용빈의 파격적인 계약 소식은 전 세계 팬들의 심장을 쥐락펴락했다. 그동안 트로트라는 장르는 오랜 역사와 전통 속에 머물러 왔지만 이번 계약은 그 한계를 깨뜨리고 케이팝의 혁신적 에너지를 결합하여 새로운 전쟁의 서막을 열겠다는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두 거인의 만남은 단순한 협업을 넘어 전통과 현대, 국내와 글로벌을 아우르는 대서사의 시작임이 분명하다. 이 전투의 전조는 이미 오래전부터 예고되어 왔다. 박진영은 케이팝의 혁신가로서 수많은 아이돌 그룹과 히트곡을 탄생시키며 음악계의 판도를 바꿔놓았다. 그의 기획력은 언제나 대중의 예상을 뛰어넘었고 이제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겠다는 야망을 드러냈다. 반면 김용빈은 단숨에 차세대 트로트 황태자로 등극하며 젊은 세대와 전통 팬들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무대를 장악하는 카리스마는 수많은 이들의 눈물을 자아내며 트로트의 고정관념을 깨뜨렸다. 양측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었다. 박진영은 오랜 연구 끝에 트로트 장르에 숨겨진 거대한 잠재력을 확신했고 김용빈의 뜨거운 열정과 천부적 재능에 매료되어 이번 계약을 단행했다. 지금까지 수많은 언론과 팬들 사이에서 돌던 소문은 오늘 이 순간 하나의 명확한 결론으로 집결되었다. 우승 여부에 상관없이 김용빈은 이미 새로운 트로트 시대의 선봉에 서 있으며 그의 미래는 전혀 다른 차원으로 도약할 준비가 완료되었다. 이번 결정은 단순한 계약 이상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그것은 기존 트로트의 경계를 뛰어넘어 케이팝과의 결합을 통해 전 세계를 무대로 한 혁명적인 도약을 예고하는 것이다. 계약 발표 직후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는 폭발적인 반응으로 뒤덮였다. 이게 무슨 소리야? 트로트가 이렇게 변할 수 있다니 믿을 수 없어. 라는 외침이 쏟아지는 가운데 일부 평론가들은 이번 프로젝트가 트로트의 미래를 완전히 새로 쓸 것이라 극찬했다. 반면 전통을 고수하던 관계자들은 트로트 본연의 정서가 사라질 위험은 없을까? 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동시에 터져 나왔다. 이처럼 뜨거운 논쟁 속에서 박진영과 김용빈의 조합은 이미 대담한 도전이자 새로운 음악혁명의 시작을 알리는 상징적 사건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특히 이번 계약은 단순히 한 가수를 기용하는 수준을 넘어선다. 박진영은 이미 다수의 글로벌 프로젝트를 성공시킨 경험을 바탕으로 김용빈을 글로벌 트로트 스타로 성장시키겠다는 포부를 내비쳤다. 그의 단호한 선언, 우승 여부는 중요하지 않다. 우리는 이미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열었고 이 무대는 전 세계에 우리의 음악적 혁명을 알릴 기회다라는 발언에는 확고한 결의와 야망이 그대로 드러난다. 이번 대담한 결정은 업계 전반에 걸쳐 강렬한 파장을 예고하며 기존 트로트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혁명적 전환점이 될 전망이다. 계약 발표 이후 미디어는 박진영의 전략과 김용빈의 재능에 대해 심층 분석을 시작했고 현장에서는 두 인물이 선보일 첫 무대를 기다리는 기대감이 폭발하고 있다. 방송국과 각종 온라인 플랫폼에서는 이미 예고편과 티저 영상들이 공개되어 전투 발발 이라는 구호와 함께 팬들의 열기가 하늘을 찌르고 있다. 해외 팬들 또한 이 거대한 변화에 서막에 매료되어 트로트와 케이팝이 만나는 새로운 시대를 주목하고 있다. 양측의 열정과 도전은 마치 한 편의 대서사시를 연상케 한다. 박진영은 그동안 수많은 역경과 도전을 극복하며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이번 프로젝트에 전력을 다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의 손길이 닿은 모든 작품은 예상을 뛰어넘는 혁신과 감동을 선사해왔으며 이번에도 그 열정은 온몸으로 전달될 것이다. 김용빈 역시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음악의 생명을 불어넣는 아티스트로서 그의 한 소절 한 소절에는 뜨거운 열정과 피땀 눈물이 녹아있다. 그의 목소리와 퍼포먼스는 전통 트로트의 고유한 멋을 살리면서도 젊은 세대의 감성을 자극하는 독보적인 매력을 지니고 있다. 이러한 대담한 결정은 단순한 개인의 선택이 아니다. 박진영과 김용빈의 협업은 전통과 현대의 경계를 허물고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새로운 장르를 창조하려는 전면적인 혁명의 시작이다. 기존 트로트는 오랜 기간 정체되어 있었지만 이번 시도를 통해 젊은 세대와 해외 팬들까지 아우를 수 있는 강력한 엔터테인먼트로 재탄생할 전망이다. 각종 평론가들은 이번 사건을 음악의 대격변으로 표현하며 향후 전개될 프로젝트의 성공 가능성에 대해 열띤 논의를 벌이고 있다. 실제로 계약 발표 후 현장에서는 박진영과 김용빈의 첫 무대를 기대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방송과 각종 이벤트에서는 두 인물의 과거 인터뷰와 무대 클립이 재조명되며 팬들의 가슴은 기대감과 긴장감으로 뛰고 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단 하나, 새로운 혁명의 시작이다. 라는 함성이 울려 퍼지고 두 사람의 미래에 대한 설렘은 이미 전 세계에 퍼져나가고 있다.
양측의 열정과 도전은 기존의 틀에 도전하는 자들의 서사시를 연상시킨다. 과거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대담한 시도와 예측할 수 없는 결과에 대한 기대감이 서로 충돌하며 그 과정 속에서 수많은 이들의 눈물과 웃음, 그리고 감동적인 순간들이 연이어 펼쳐졌다. 박진영은 자신의 긴 여정 속에서 겪은 실패와 성공을 바탕으로 이번 프로젝트에 모든 것을 걸 준비가 되어 있다. 그의 손길이 닿은 모든 작품은 언제나 혁신과 감동을 선사해왔고, 이번에도 그는 새로운 전설을 쓰기 위해 전력을 다할 것이다. 김용빈 역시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이미 차세대 황태자로 불리며 그의 음악은 듣는 이의 심장을 울리는 진한 감동을 선사한다. 그의 열정적인 무대 퍼포먼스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긴다. 이번 계약은 그에게 또 다른 도약의 발판이 될 것이며 앞으로 펼쳐질 무대 위에서 그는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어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것이다. 이러한 과감한 결정은 단순히 박진영과 김용빈 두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새로운 물결을 불러일으킬 거대한 전환점이다. 기존 트로트 시장은 오랜 시간 동안 정체되어 있었지만 이번 혁신적인 시도는 그 틀을 깨고 전 세계로 뻗어나갈 준비를 마쳤다. 전통과 현대, 과거와 미래가 충돌하는 이 전쟁에서 승패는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음악에 대한 열정과 도전 정신이 얼마나 강력한 변화를 이끌어내는지를 증명하는 상징적 사건이다. 마지막으로 이번 사건이 가져올 변화에 대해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은 기존의 틀에 얽매이지 않고 오롯이 혁신을 선택한 이들의 도전이 곧 미래 음악계를 지배할 열쇠가 될 것이라는 점이다. 전설은 지금 이 순간 시작되고 있다. 박진영과 김용빈 두 거인의 격돌이 만들어낼 미래의 음악 세계는 예측할 수 없는 충격적인 전개와 감동적인 순간들로 채워질 것이며 오늘 우리 모두는 그 역사적인 증인이 되고 있다. 팬들과 관계자들, 그리고 전 세계의 음악 애호가들은 이제 한편이 대서사시가 펼쳐질 이 순간을 가슴 깊이 새기며 두 인물이 선보일 미래의 무대와 혁명의 불씨를 놓치지 않을 것이다. 우승 여부는 이미 문제가 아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그 자체로 성공이며 전통과 혁신의 만남이 전 세계의 새로운 트로트의 시대를 알릴 준비가 되어 있음을 강렬하게 증명한다. 박진영의 냉철한 전략과 김용빈의 뜨거운 열정이 만나 음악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열어젖힐 그날을 우리 모두는 기다리고 있다. 오늘 이 순간 우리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미래 음악계를 재정의할 혁명의 서막 앞에 서 있음을 다시 한번 느낀다.
이제 우리 모두는 한 시대의 전환점에 서 있다. 전투의 종착지는 아직 미지수지만 이 한 획을 그을 만한 사건은 이미 음악 역사에 깊은 흔적을 남길 것이다. 박진영과 김용빈의 도전 정신과 열정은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무대와 감동적인 순간들을 통해 우리에게 잊을 수 없는 기억과 영원한 혁명의 메시지를 전할 것이다. 박진영과 김용빈의 파격적인 계약 발표에 대해 국제 언론의 반응은 예상 외로 격렬하고 많은 이들이 충격을 받았다. 특히 전통적인 트로트 장르와 케이팝이 결합된 이 프로젝트에 대해 해외의 음악 평론가들은 뜨거운 논의를 벌이고 있다. 미국의 유명 음악 잡지 빌보드는 이번 계약을 세계 음악 시장의 판도를 바꿀 혁명적 사건이라고 평가했다. 박진영과 김용빈의 협업은 단순한 케이팝의 확장을 넘어 트로트를 글로벌 장르로 성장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준다는 평이 이어졌다. 많은 전문가들은 트로트가 그동안 한국 내에서만 인기를 끌던 장르였음을 상기시키며 이번 프로젝트가 전 세계적으로 트로트를 대중화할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예측했다. 박진영은 케이팝 아이돌의 성공 모델을 기반으로 트로트를 현대적이고 세련되게 변형시킬 수 있을 것이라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영국의 더 가디언은 김용빈에 대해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더한 새로운 인물이라며 그의 무대 매너와 감정 표현이 글로벌 관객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궁금하다고 보도했다. 특히 김용빈의 감동적인 무대와 가창력에 대해서는 그의 노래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감정의 폭풍을 일으키는 예술작품이라고 극찬했다. 많은 외신들은 김용빈이 단순히 국내에서의 인기를 넘어서 해외 팬들까지 사로잡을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닌 차세대 글로벌 스타로 떠오를 것이라고 분석했다. 한편 프랑스의 리 만드는 트로트가 케이팝과 결합하면서 과연 전 세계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했다. 트로트는 한국인의 감정과 정서를 깊이 담고 있어 다른 문화권에서는 쉽게 받아들여지기 어려울 수 있다며 박진영이 트로트의 본질을 유지하면서도 글로벌 관객을 끌어들일 수 있을지, 그가 만들어낼 혁신적인 트로트가 얼마나 효과적으로 대중과 소통할 수 있을지가 중요한 관건이라고 신중한 시각을 내비쳤다. 일본의 아사히 신보는 박진영이 트로트 시장에 진출하는 이유에 대해 제이와이피는 이미 아시아 전역에서 케이팝을 성공시킨 경험이 있는 기획사로 트로트 시장에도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수 있을 것이라며 박진영이 트로트와 케이팝의 장르를 넘나드는 독특한 스타일을 만들어낸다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했다.
이어서 하지만 트로트의 전통적인 팬층과 케이팝의 팬층이 어떻게 융합될 수 있을지가 성공의 열쇠라며 두 문화가 어떻게 조화를 이룰지에 대한 관심도 크다고 보도했다. 독일의 더 스피걸은 박진영이 트로트 장르를 어떻게 현대적이고 글로벌한 트렌드로 변형할지에 대해 주목했다. 트로트는 그동안 한국의 전통음악으로 여겨져 왔지만 박진영이 새로운 접근 방식을 통해 이를 글로벌 시장에 맞게 재탄생시킬 수 있다면 트로트는 아시아를 넘어 세계적인 장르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있다며 그의 독창적인 기획력이 트로트의 잠재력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그 실현 여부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다고 전했다. 이탈리아의 라 리퍼블리카는 김용빈의 음악적 스타일에 대해 그의 노래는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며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을 보여준다며 그가 박진영과 함께 트로트의 새로운 얼굴이 될 수 있을지 앞으로의 행보가 주목된다고 평가했다. 김용빈의 매력적인 가창력과 감정 표현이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감각을 더한 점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그의 독특한 스타일은 기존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새로운 세대와 해외 팬들에게도 충분히 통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박진영과 김용빈의 협업은 단순히 한 장르의 변화를 넘어 전 세계 음악 시장에 큰 파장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는 사건으로 국제 언론과 음악 관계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 그들의 만남이 과연 트로트의 글로벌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 그 결과에 대한 예측과 기대는 날로 커지고 있다.